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바이키 양재점 직원 김사원이라고 합니다. 오늘 용품이 들어와서 이제 자전거 용품이 들어왔는데 자전거 가방이거든요. 이거는 이제 레이폴드 스템 자전거 스템 가방. 이거는 어떻게 장착하냐면은 이제 핸들바에 장착해서 소지품을 핸드폰이나 뭐 자물쇠, 생수통 이런 걸 이제 넣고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되게 필수품 같은 이제 자전거 가방입니다. 일단은 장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장착하실 때는 이쪽 벨크로 부분을 다 풀어서 핸들바 안쪽에서 네. 장착을 하면은 지금 보시는 자전거 안쪽에 이제 가방이 장착이 되는데요. 네, 이제 가방이 장착이 되었는데요. 가방 보시면은 용량이 꽤 커요. 이게 뭐 물통도 들어가고 뭐 핸드폰도 들어가고 자물쇠도 옆에다 이렇게 그냥 꾸겨 넣으시면은 <laughs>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용량이 되게 큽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물통이나 핸드폰 말고도 뭐 다른 무거운 짐 같은 거 있으시면은 넣으셔도 크게 무리 없고요. 그리고 이게 기능이 참 좋은 게 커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기셔서 고무줄 당기시면 이렇게 방수처럼 방수가 되는 그런 커버도 생기고, 이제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훔쳐갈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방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지금 25,000원인데 뭐 온라인에서 구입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저희 매장에 들리셔서 설명 듣고 이렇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